똥아!
안녕하세요. 너무 올라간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내 말이 제일 이쁘네.
아, 뭐야.
어? 왜 바꿨어?
뭐야.
화이트면 되는데? 언제 했어?
아니,
컬러 믹스했어, 내가.
네가 했어?
이렇게 해달라 그랬어, 가서.
근데 이거밖에 안 된다고, 짐이?
어. 우영우도 다운받아왔어. 기차에서 본다고. 패드는? 패드도 갖고 왔어. 역시.
우와, 뭐야. 근데 이거밖에 안 된다고?
콤팩트하지?
우리 새끼발가락만 움직일 수 있잖아. 응.
이거 유전이래.
안 되는 사람이 있는 거야?
응.
안 되는 가족들?
응. 안 되는 DNA가 있나 봐.
너무 시끄러워요.
제 다리요? 아, 양쪽에 발 아니야. 발에 땀 나서 그런가?
도착 안내 말씀드립니다. 11시 19분에 부산으로 가는 SRT
땀 많이 없는데?
아니, 그러면 왜 벌써 이렇게 삑박삑박 소리가.
327 열차가 하등로 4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노란색
장마 왔나봐, 내 발에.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다른 거 낸 거 한 사람이 혼자 앉기.
아니면 엎어라디처럼.
엎어라 뒤쳐라 괜찮아.
엎어라디처럼 같이 나온 사람들이 같이 앉아.
어.
좋아, 좋아. 엎어라 뒤쳐라 위! 우리다! <laughs>
나는 혼자야.
버스 타고 오면서 내가 그랬거든. 와, 내 옆자리에 아무도 없었으면 좋겠다. 이러고.
근데 왜 너 옆자리 혼자 앉으려고.
혼자 앉으려 그래서? 어? 아, 아니에요.
너 왜 혼자를 단정해? 이랬거든.
그럼 언니 혼자 앉아도 되겠다. 한번 시험해봐.
그러게, 시험해봐. 옆에 누가 앉나.
뭐예요?
가셔서 1호차에서 카운터 위치에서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지금? 수제비 골목이 따로 있던데.
여기 죽도 수제비 골목인데? 아, 그래? 그럼 이거 따라서 가자. 죽도시장 수제비 골목. 맞겠지?
우와, 아, 귀엽다. 나 요즘 색깔 나와 보고 있어. 레인보우.
여기서 하나 해.
하나 해. 장미꽃 어때? 아니, 색깔 원통.
<laughs> 이거 어때, 이거?
근데 너 키 높이가 너무 심하다. 아니야, 그거 너무 옥이잖아. <laughs>
무슨 색을 찾고 있는데?
아, 주황색이나 뭐, 라임색.
어, 주황색 있었는데.
너무 키 높이가 심해. 요즘 왜 이렇게 키 높이가 심한 거야?
아,
사장님, 수제비 골목 어디예요?
아, 수제비 골목. 네. 여기 골목 있지. 이제 지금 이모들 나오는 골목.
네.
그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여기. 네 번째? 네 번째.
아,
쭉 가셔갖고 네 번째로
아,
네네네.
들어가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수제비 골목.
아, 감사합니다.
네.
사블럭. 지금 one block. 언니 이쪽으로 와, 이쪽.
원블럭. <laughs> 미치겠다.
여기 two block? 사장님 응.
블럭. 복숭아를 사갈까?
그래, 맛있긴 해.
딱 괜찮아?
어, 먹긴 해.
맛있으면 괜찮잖아.
맛있어. 어.
내가 많이 만져줄게.
여기 three block? 그래. 나는 근데 털 알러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못 씻긴다.
쓰리블럭. 어. 껍데기 깎아서 줄게.
어, 나는 못 씻겨. Four block.
여긴가 봐.
어? 아까 네 번째라 그랬지? 여기 맞아?
여기는 무서운데? 아닌 것 같은데?
사장님, 이쪽으로 들어가면 수제비 골목 나와요?
응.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 쭉 가래.
어?
응?
건어물 골목으로 가고 있는데? 그러다 그
쭉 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가보자.
길을.
사장님, 수제비 골목 어디 있어요?
<laughs>
네.
저 부산 족발 뒤쪽에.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
여기 한번 저 부산 족발집 보이지? 부산 족발집 보이잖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네.
저 뒤쪽인데 여기로 쭉 빨리 가면 왼쪽에 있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세 번째. 보는 중에 어떤 한 분이 우리한테 거짓말을 했어. 맞아, 거짓말이야. 우리 당했어.
뭘 지금 돌고 돌고 있는 거야?
지금 3명.
<laughs>
와.
수제비 먹기 이렇게 힘들다니.
좀 더 맛있을 거야.
여기로 쭉 가라 해. 여기로 쭉.
왼쪽으로. 열로 쭉? 여기 족발 앞에서 내려가라고 하는 거 아니었어?
어?
사장님, 혹시 수제비 골목이 어디예요? 여기로 쭉 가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맞았지? <laughs> 여기 있다, 수제비.
어디 갈까?
아니, 여기 앉으면.
<laughs>
올여름 혼자 어때, 둘이 어때, 셋이 어때?
아니, 이거 편한데. 이제 다 먹고 갔는데. 칼국수 2개, 칼질이 하나요. 네.
사건 어느 분?
저요.
나 수제비 하나만.
알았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생겼다.
응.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이게 진짜 떡갈비 사갈까?
응.
6장에 10,000원?
응.
그 동그란 거야? 납작한 거야?
동그란 거를 납작하게 구워주는 거 아닐까? 그리고 또 뭐?
어? 내 겨드랑이. 가려줘야 돼?
이게 술에서 좀 다른 치즈라가 맛있어요.
아. 이거 봤어? 호미곶?
아, 이거였구나.
어.
오, 그래, 그래. 이런 걸 먹어야지.
응.
우.
아이고, 이거.
장난치면 안 된다는 거야, 이래서 음식으로.
응.
치즈 좋아하는 사람. 치즈 좋아하는 사람.
언니 먹어.
오징어 땅콩 맛 난다.
응. 7. 7. 매너 떨지?
아니야, 연기 아니야, 이거.
아니요. 네. 어떻게 이거 연기야?
어떻게 그렇게 하면 야, 코 아프고 귀 아플 것 같아.
그러면은 안 시원하잖아.
아, 다 내가 그거 했지.
삼켜?
참는 거야. 요즘에 하도 비말에 이게 예민하잖아, 사람들이.
그럼 몇 년 안 됐네?
<laughs> 그래도 꽤 됐지, 2, 3년인데. 코로나 와가지고.
음.
복숭아 전문집? 스타 복숭아래, 스타 복숭아. 사장님, 스타 복숭아 맛있어요?
순대국수 먹어봐요. 그거 제일 가니까 작은 거 한 개.
스타 복숭아인데?
마음대로 하나 먹어보세요. 내 딸내미 같은 상준다. 저 빨간 거 한번 먹어봐요. 약간 물러야 맛있다.
진짜요?
순대복숭아 하나.
사장님, 이거 복숭아 딱딱한 거예요?
딱딱하게 만져보세요.
완전 돼요? 만지면 상하잖아요.
그래, 그런지 아니까 내 만져보라. 우리는 자신 있으니까. 자신 있으니까 만져보라 그러지.
오,
안 그러면 막, 뭐, 손모가지를 부르니 어쩐지 저쩌니 할매들. 아, 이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요. 맛있는 걸로 골라주세요.
맛있는 게 아니고 아무거나 가져가면 돼. 다 종이 똑같은 종이니까.
진짜요?
이모 이름이 뭔지 모르지만 나는 내 이름 있잖아.
네.
똑같잖아. 밑에서 발끝까지. 얘들도 박스 한 박스에 가면 호기는 호기는 똑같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네.
젊은 사람 빨리 알아듣잖아.
사장님 믿고 사야지.
그렇지?
네, 한 개 더 넣어줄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모.
맛있게 먹을게요.
들어가 볼까, 여기로?
어, 여기로 가보자.
큰 놈은 회하고 작은 놈은 구워 먹고.
저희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 얼마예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1kg 15,000원.
가리비 사세요, 가리비.
가리비도 1kg 13,000원. 원래 15,000원인데 2,000원 내렸어.
오! 그러면 1kg, 1kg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아, 맞다.
내가 한 마리씩 줄게.
우와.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 샀지?
자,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오징어 안 샀지?
네? <laughs> 다 샀어요. 혼내지 마세요.
우리 없어졌어. 응? 우리가 없어질게. 어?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실내화가 없어서 아쉽다, 근데. 그지?
너무 예뻐, 근데. 너무 좋다.
view 개쩐다.
어. 와.
방도 되게 따뜻하네.
야, 대박이야! 이거야!
진짜로?
미쳤어!
그 정도로 기대는 안 했는데.
우와!
우와! 근데 여기 이거
미쳤다.
공사view가 아쉽긴 한데. 원래는 여기도 이게 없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하고.
공사비가 아쉽지만.
예쁘다.
좋다이? 이제 정리합시다. 벌레 소리.
무슨 벌레야, 이거는? 누구야, 이거는?
너잖아. <laughs> 너잖아.
아니, 안 들려?
먹고 싶은 과자 고르기. 또
물! 커피가 되고 있네.
장토치의 위쪽에 동그란 레버를 돌리는 손잡이의 레버를 돌린 후 손잡이 총구를 당기면 불이 한번 줄여볼까? 아, 됐다. 와씨. 불이 붙여요. 축 가운데 불꽃이 조금 보이시면 그만 붙이시고.
이게 만만치 않구나.
그럼 고기 구워 먹는 건 정말 만만치 않고.
응.
어, 봐봐, 얘네들 입 연다.
오호.
응, 일단 나
아, 생각나.
아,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뜨거워.
색깔이 되게 하얗네, 근데?
볶음밥은 원래 하얗다.
근데 싱겁진 않아.
응. 그치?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겉에가 너무 맛있어.
손으로 먹는 거야?
진짜 손으로 먹어야 된대. 뽀득해, 뽀득해. 그치? 이거 진짜.
조합이 좋다.
응. 아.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맞네. 가리면 되네. 불 끕니다. Good night.